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본회를 끝으로 모든 부수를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부수 이백십사 자 모두를 정리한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서 어, 어, 또 상당 부분은 좀 생략을 했는데, 사실은 그 나머지는 우리가 지금 다루지 않은 나머지 부수들은 아, 또 본장에서 자연히 익힐 수 있는 것들이거나 아니면 현대 한자에서는 거의 필요 없는 그런 아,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정리한 것만 여러분들이 아시고 나머지는 이제 본장에서 어, 또 어, 이해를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모르셔도 되거나 그렇습니다. 자, 말마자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말의 안장과 말의 꼬리 그리고 네 발자국. 되게 한자에서 뭐 동물을 상징할 때 점네 개를 많이 쓰기는 하는데, 아, 요 말 안장, 말 안장과 어, 꼬리 그리고 네 발자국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말마자입니다. 뼈골자를 알기 위해서는 뭐 요런 또 파자가 나오는데, 요거 위에가 관절의 형상입니다. 상형, 상형자죠. 그래서 관절, 뭐 관절의 형상과 이거는 사실은 어, 몸을, 어, 몸을 덮고 있는, 즉 몸 안에 관절이 덮여 있다. 그래서 밑에 글자는 고기육자입니다. 어, 몸을 뜻하는, 사람의 몸을 뜻하는 고기육인데 이것이 달월로 변형이 쓰이죠. 그래서 어, 고기육의 변형은 우리가 육달월이다. 고기육에서 나온 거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이 관절의 상형문자와 요 몸에 덮여 있는 그 관절, 그것을 의미해서 뼈골이라고 하는데, 이 글자에서 어, 몸을 뜻하는 고기육자를 생략하면 사실은 요 글자가 살 발라낼 과자라고 합니다. 살 발라낼 과자, 고기육이 생략됐죠. 그러면 살 발라낼 과자는 이렇게 돼 있고, 또 뭐 참고적으로도 알자면 이 살 발라낼 과자 이전에 이제 뼈골에서 뼈 중에서도 아주 앙상한 거를 위에를 한일로 표현했고, 자, 우리가 육달월은 달월과 동형이유여다 그랬죠. 그런데 달월 중에서도 초저녁을 뜻하는 저녁 석자는 산등성이에 달이 반쯤 가려진 모양이니까 요거를 조금 삐뚤어 써서 획이 하나죠. 그래서 달월의 반자 모양이죠. 육달월을 달월과 같이 받고 달월의 반자 모양을 여기다 써가지고 앙상한 뼈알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앙상한 뼈알. 근데 뭐 이런 것까지는 너무 전문적으로 아실 필요는 없고, 뼈골자, 자, 관절의 형상과 덮여 있음을 뜻한 덮을 멱자의 몸, 육다로를 뜻하는 아 관절의 형상. 자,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 자꾸 뭐 오히려 제가 건너뛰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양해해 주시고요. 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글자의 형성 과정을 설명하다 보니까 필순과 관계없이 또 제가 글자를 쓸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필순하고 달리 쓰는 경우가 혹시 있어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높을 고자. 자, 성곽의 모양이죠. 머리두자, 높다란 뜻이 있죠. 그래서 머리두자에다가 높이 쌓여진 성곽의 상형 문자입니다. 높을 고자. 아, 혼령귀자. 혼령귀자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걸 귀신귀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자는 아, 뜻 문자입니다. 그래서 훈을 알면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걸 귀신귀 그러면 그 귀가 무슨 귀야? 다시 이게 매부이스 띠처럼 무슨 도돌이표처럼 뺑뺑 돈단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경영할 경, 경영할 영 그러면 경영 경영 무슨 소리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배울 학, 집교 그랬을 때 학교란 무엇이냐? 배우는 집이다. 이렇게 이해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흔히 귀신 귀 그러는데 혼령 귀자고요. 귀신을 뜻하는 건 귀신머리 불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얼굴에 탈을 쓴 모양의 어떤 그 영혼이 머리에서 드나든다 그럴까요? 어떤 그 존재 뭐 이런 거를 뜻하는, 그래서 요 한 획을 그어가지고 귀신머리 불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런 귀신 같은 그런 머리에 어진 사람 인자입니다. 어진 사람 인자. 그러니까 혼령이라는 건 조상의 혼령이기 때문에 자손을 도우러 왔다고 본 거죠. 그래서 귀신인데 어진, 어진 마음을 가지고 옆에는 사사로울 사자죠. 크다를 뜻하는. 다시 말해서 이게 아, 팔, 팔을 구부리고 볏단을 가득 가진 모양이라고 그래서 크다. 또 사사롭다. 왜 사사롭죠? 볏단을 그렇게 가지고 가니까. 그래서 크다, 사사롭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인데 어진 마음을 가지고 사사롭게 자기 후손을 돕기 위해서 어, 나타나는 그런 혼령을 뜻합니다. 그래서 혼령 귀자라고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생선어자, 전형적인 뭐 상형문자죠. 고기의 그 아가미 모양, 어, 먹을 것이 많은 몸통 부분을 밭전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지느러미 모양입니다. 생선어자입니다. 고기어 그러기도 하죠. 새조자, 새의 머리 위에 깃털과 얼굴과 또 새의 그 몸통의 깃털, 또 뭐 꼬리, 또 점 넷, 짐승을 뜻하는 어떤 표현이기도 하고, 또는 뭐 발자국을 뜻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보통 말마자에서도 그렇고, 어, 생선어자에서도 그렇고, 어, 이런 식으로 네 점으로 동물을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새조자. 자, 그럼 이 글자는, 어, 새는 새인데 꽁지가 긴 새입니다. 꽁지. 꽁지가 긴 새. 꽁지가 짧은 새는 새추자. 근데 이 새 저 새 다 합친 새는 새열자. 아시겠죠? 거무륵자. 먼저 불꽃 염자를 이해해야겠죠. 자, 불화를 두 개 세로로 써가지고 불꽃 염자가 됐습니다. 불꽃 염자. 불이 이렇게 위로 치솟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관악산 옛날에는 굉장히 풍수지리가 굉장히 그 득세를 했죠. 그래서 관악산이 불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관악산과 어, 북한산, 그러니까 삼각산을 마주보고 있는 곳이 서울이죠. 도성이죠. 어, 서울이란 말의 유래는 어, 태조 어, 처음에 이제 창건을 할 때 무학대사가 조선을 창건할 때 무학대사가 음, 여러분들 서울의 그 독립문역에 인왕산이라고 있습니다. 인왕산. 이 인왕이 불교의 사천왕을 뜻하는데 사천왕이 상주에 있다 해서 인왕산인데, 인왕산에 가면 선바위라고 있어요. 참선한다는 예, 선바위. 인왕산 선바위에서 무학대사가 백일 기도를 했어요. 참선을 하면서. 어디를 도성으로 할까요? 라고 천지십 몇 개 기도를 했죠. 자, 그랬더니 어느 날 백일 기도가 딱 끝나는 날 막 하늘에서 눈이 왔답니다. 그런데 눈이 왔는데 눈이 어떤 일정 부분 안에서는 다 녹는 거예요. 그리고 일정 부분 바깥에서는 눈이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눈이 쌓이는 부분과 녹는 부분이 있어서 야, 이거 뭐냐 그래가지고 그 눈이 녹은 부분을 싹 정리를 해서 금을 쳐서 여기를 도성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눈 울타리다 그래서 서울입니다. 서울. 눈설자 써서. 네. 이런 거 제가 한자로 쓰면 지금 한자 배우는 분들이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글로 썼습니다. 서울자, 눈설자입니다. 나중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리을 탈락 현상, 우리는 리을 탈락 현상이 있죠. 예를 들어서 하늘님을 하느님이라고 얘기하죠. 우리말에는 리을 탈락 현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 울타리가 바로 서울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유래가 됐죠.
자, 그러면 이 서울을 딱 짚고 보니까, 서울을 딱 짚고 보니까 관악산에, 관악산이 뭐 불의 형상이래요. 저도 뭐 풍수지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아, 관악산의 화기가 도성에 들어오면 안 된다. 그럼 화기가 도성에 들어오면 불이 많이 나고, 또 이것을 갖다가 음양오행식으로 해석을 하면 도성 안에 여자들이 바람이 난다. 이런 풍수지리적 해석이 있어가지고 숭례문 현판만 세로로 썼습니다. 숭례문이라고. 예, 남대문이죠, 우리가. 이제 숭례문 뭐 이런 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또 쭉 드리겠습니다. 한자 강의하면서. 왜 다른 문은 모두가 현판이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숭례문만 현판이 세로로 되어 있느냐? 예, 제가 이런 거 한자를 안 쓰는 이유가 배우는 분들 앞에 알지도 못하는, 아직 모르는 한자를 쓰면 이거 지식자랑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 배우기 전에는 한자로 쓰겠, 아, 한글로 쓰겠습니다. 자, 숭례문으로서 맞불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이 나면은 여기 불이 막 번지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 먼저 불을 놔가지고 여기를 불이 이쪽으로 번지지 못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재라든가 각종 문 중에 아, 숭례문만 우리가 국보 일 호라고 그러는데 이제 국보 일 호, 이 호, 일 호 없어졌습니다. 그냥 국보 또는 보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일 호, 이 호, 삼 호 그러니까 일이라는 숫자에 집착해서 가장 소중한 국보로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지정한 숫자 수, 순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국보 일 호 남대문, 숭례문인데 이게 예의를 숭상하라 그래서 숭례문입니다. 뭐 이제 조선의 그 어, 정신 뭐 인의예지신 해가지고 다섯 가지를 갖다가 뭐 인은 흥인문에 심었고 의는 돈의문에 심었고 뭐 이런 거 다 제가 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숭례문, 관악산을 마주보는 남대문, 이거 숭, 예의를 숭상하라 그래서 숭례문인데 남대문 현판만 세로로 써서 맞불을 놔가지고 불길이 도성에 들어오지 못하게 만든 겁니다. 자, 말이 좀 옆으로 많이 나갔는데, 자, 불꽃연자 세로로 쓰여져 있죠. 자, 그래서 숭례문도 불을 상징하기 때문에, 불을 막, 막을 불이기 때문에 세로로 쓴 겁니다. 뭐 그리고 숭례문을 왜 세로로 썼느냐? 관악산의 화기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관악산과 숭례문의 관계는 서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울의 유래로 서울을 얘기했죠. 저 사실은 한자 강의하다가 옆으로 엄청나게 또 단계 지식을 많이 얘기합니다. 옛날에도 제가 기업체, 저 연수원 이런 데서 <laughs> 강의를 많이 하고 뭐, 뭐 대학에서도 강의하고 관공서에서 강의하고 그랬는데, 자, 그래서 불꽃 염자의 변형체를 여기다가 쓴 겁니다. 그 변형체가 뭐냐면 흑토 밑에 연화발이라고 합니다. 이거 불화의 변형체 점맥에. 그래서 이게 불꽃 염자의 변형입니다. 원자가 불꽃 염자고요. 그래서 불꽃이 이렇게 밑에서 있고 위에는 구멍이 있고, 이게 굴뚝 구멍이죠. 이게 검은 그름 같은 것이 나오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거물 흑자가 됩니다. 거물 흑자, 거물 흑자. 자, 굴뚝의 구멍과 자, 그름 또 불꽃염의 변형이죠. 아이고, 이거 서, 설명하다 보니까 아직 그 설명하지 않은 용용자를 그냥 제가 막 그냥 이제 했는데, 자, 이렇게 지워놓고 어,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용용자. 불, 저, 그, 제가 좀 그 어려서부터 이 한자도 지금 뭐 어떤 그런 기질이 작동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건데, 공부를 옛날에 벌써 삼십 년 전에 그것도 뭐 저 혼자, 예, 막 그냥 뭐 진짜 세계의 자전 같은 거 다 찾아가면서 이제 자원을 하나하나 밝혀가지고 제가 책을 쓰고 그랬는데, 제가 좀 이상한 거에 한번 몰두를 하면은, 아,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덕후라고. 예, 덕후란 말이 그 일본의 오타쿠에서 나왔죠. 또 제가 좀 옛날부터 덕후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거물흑자의 이 굴뚝도 보니까 지금 문득 생각이 나는 게, 저는 어릴 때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굴뚝으로 <laughs> 들어온다는데, 아니 도대체 우리 집 굴뚝이 이게 좀 그 진짜 뭐 쥐 한 마리 들어오면 딱 맞아요. 근데 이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그 몸집에 선물 꾸러미를 들고 어떻게 굴뚝을 들어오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릴 때. 그래서 어른들한테 물어봐도 그 대답을 안 해주고 뭐, 뭐 해도 굴뚝으로 들어온다고 동화책에는 써있고 유치원에서도 얘기하고 뭐 그런데, 이 굴뚝으로는 이건 뭐 산타 할아버지가 한만 봐도 뭐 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굴뚝이 서양은 서양의 그 큰 그 벽난로 있죠. 벽난로 굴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글로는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벽난로 굴뚝으로 들어오는 걸 갖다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주고, 그래서 저는 그런 구체적인 걸 설명을 안 해주면 굉장히 갑갑증이 생겨서 막 어떻게 하든지 이제 좀 캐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이 자원학도 그래서 저 혼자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어릴 때 의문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벽난로 굴뚝으로 들어오면 십이월 이십오일이 굉장히 추운 날인데, 그럼 안에서 불 끄고 있느냐? 그럼 예를 들어서 뭐 크리스마스 때는 뭐 난방을 안 하는 풍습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일로 들어오다 궁둥이 다 되면 어떡하느냐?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했고, 제가 한문 공부할 때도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어, 옛날에 그 뭐 이제 뭐 공자님 말씀에 어? 뭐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있고 뭐 어? 한 달의 계획은 또 뭐 어? 초하루에 있고 뭐 일 년의 계획은 봄에 있고. 근데 이제 전 거기에 딱 걸린 거예요. 왜냐? 다른 건 알겠는데 일 년의 계획을 봄에 세우면 그럼 일월, 이월 달은 뭐하고 봄은 삼월 달인데 삼월 달에 가서 왜 일 년의 계획을 세우지? 라고 하고 선생님들한테 질문했는데 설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일 년의 시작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까 일 년의 계획은 봄에 세우는 거다. 그럼 일월, 이월은 뭐하고 삼월 달에 계획 세웁니까? 제가 또 그렇게 여쭤봤더니 삼월 달이 신학기래요. 그래서 아니 그럼 공자님 다닐 때도 저 신학기가 있었나요? 그랬다가 하여튼 저희 시절엔 그랬거든요. 그냥 이는 말이 많다. 그래서 이제 얻어맞고 말았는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 말이 나올 때는 음력을 썼단 말이에요. 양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봄이 바로 일월 달이죠. 봄이 음력으로 보면. 아, 그, 그렇구나라는 거를 사실은 나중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제가 좀 사실은 파는 성격이 있는데 그 그것 때문에 젊어서도 사회생활 하면서 굉장히 좀 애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하여튼 굴뚝 이거 보니까 또 갑자기 산타크로스 생각이 나는데 산타크로스를 믿던 시절이 참 어쨌든 행복했죠. 예, 굴뚝 좁아서 못 들어올까봐 밤새 마음 졸이던 꼬마가 바로 저였습니다. 자, 용용자. 세운 몸입니다. 이거 육달월이죠. 다 고기육의 변형이죠. 몸을 세운 뿔이 난 용의 얼굴과 그 긴 몸체, 또 뭐 지느러미라고 그럴까? 비늘, 지느러미가 아니겠죠? 비늘이겠죠? 네, 그 형상을 나타낸 겁니다. 용을 나타내고요. 또 언덕, 능선 그런 것을 뜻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부수 다 정리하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 어, 한자 연쇄적으로 또 제가 나가고 또 급수 한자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 내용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계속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서 이 강의 지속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